예, 성가대의 찬양의 메시지처럼 우리의 인생은 주님 것입니다라는 그 메시지 마음에 새기고 우리 2월을 시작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호와로 인하여 행복한 교회, 행복한 성도 되게 하옵소서. 그 밑에 6가지의 표어가 있는데 2월은 두 번째 표어를 붙잡고 우리가 날마다 승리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두 번째 표어 한번 힘차게 한번 외치겠습니다. 시작! 주만 바라봄으로 새 힘받아 영육간 강건한 성도 되게 하옵소서. 예, 주만 바라봄으로 새 힘 받아서요, 우리 영적으로도 육적으로도 건강한 그런 우리 성도들 되길 바라겠습니다. 2월이 벌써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어느새 우리 1월 지나간 듯 하지만 벌써 지나가고 새로운 달 벌써 2월을 맞이합니다. 또 설레면서도 벅차면서 또 두렵기도 합니다. 새로운 달 2월을 맞이하면서 정말로 우리의 시선이 주님께만 고정되어서 주님이 공급하신 힘으로 말미암아 새 힘 받아서 영육간 날마다 승리할 수 있는 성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그런 의미에서 우리 옆에 분하고 우리 행복한 인사 두 가지만 인사합시다. 예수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건강합니다. 예, 매월 첫째 주는 앞으로 우리 교회는 온세대 예배라 해서 우리 주일학교부터 우리 장년에 이르기까지 함께 예배합니다. 물론 우리 아이들이 조금 떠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양심 있게 떠들겠죠. 설마 양심 없게 떠들지 않을 것 같고요. 예배 시간에 양심 있게 좀 떠드는 건 이해하고 우리가 함께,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함께 예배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귀한 성전을 또 가득 채우길 바라겠습니다. 코리 텐붐이라는 여사 얘기를 시작합니다. 코리 텐붐이라는 여사는 테레사 수녀와 더불어 20세기에 가장 거룩한 여인이다라고 불려집니다. 그 여인은 그 전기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세계 방방곡곡을 다니며 전도를 하면서 그 여인은 순간순간 여호와를 앙망하면서 새 힘을 얻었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 여인의 사진 가운데 민들레 사진이 있는데요. 그 사진 밑에는 이런 글이 적혀 있습니다. 민들레는 바람에 의해 날려가는 곳마다 씨를 남긴다. 나의 별명은 민들레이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세계 방방곡곡에 다니면서 내 뒤에 복음의 씨를 남긴다라고 이같이 사진 밑에 글귀가 쓰여 있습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방방곡곡 다니면서 내 뒤에 복음의 씨를 남기는 여인. 이 여인을 향해서 우리 유명한 빌리 그레함 목사는 이와 같이 이 여인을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뜻의 인생 전체를 내던진 삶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주는 하나의 샘플이다라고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도 우리 옥포영광교회 성도 여러분도 2월에는 하나님을 보여주는 아주 멋있는 샘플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보이고, 여러분을 통해서 예수님이 보이고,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껴질 수 있도록 그런 하나님의 귀한 샘플들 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코리 텐붐 여사는요, 80세가 되었어도 20대의 여자 비서가 감당하지 못할 정도의 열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왜냐하면 여호와를 앙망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는 곳곳마다 그는 새 힘 받아서 놀라운 복음의 역사를 일으킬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그러나 우리가 읽은 이사야 본문의 내용은 이 여인과 비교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다지 힘 있는 백성이 못 되었습니다. 그 당시 바벨론 포로 당시의 모든 억울한 사정에 대해서 하나님께 외쳤지만은 하나님이 외면하셨고 단 자신들의 권리를 지켜주지 않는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각했습니다. 말하자면 하나님께 마치 버림받은 느낌을 가졌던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견디기 어려운 경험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포자기하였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바벨론 사람들이 섬기는 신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백성들은 어떻게 행해야 할 줄 몰랐습니다. 이때, 이 너무나도 혼란스러운 이때 이사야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말씀한 것이 오늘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새롭게 상기하라는 말씀이죠. 우리 28절과 29절 말씀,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할렐루야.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낙담하고 절망하는 그 현장에 이와 같은 하나님을 전하면서요 상기시켜줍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을 피곤하고 곤비할 때 새로운 힘을 공급하시는 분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바벨론 포로 기간 동안 이스라엘에게는 희망이 없었습니다. 기쁨도 없었고요, 동조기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이 경험하는 것과 전혀 다른 분이심을 이사야는 지금 외치고 있는 겁니다. 피곤하고 곤비한 상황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들이 처한 상황을 넘어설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여호와를 앙망하는 길밖에 없다라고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 거제 땅, 살고 있는 이 옥포 지역, 또한 고현 지역 많은 성도님들이 힘들어합니다. 또 우리 사업장도 힘들어하고요. 또한 직장생활 가운데도 여전히 우리의 마음이 불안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현실도 여호와를 앙망할 때 살 수 있음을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가운데서 희망을 찾아내야 합니다. 또한 가치를 새롭게 발견해야 합니다. 삶의 의미를 이어 여호와를 앙망함을 통해서 바르게 잡아가야 합니다. 진정으로 살 수 있는 길은 여호와를 앙망함에 달려있음을 오늘 이 시간에 꼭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요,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독수리 날개는 2m가 넘잖아요. 그 강력한 날개로 역주행하는 새잖아요. 공중에 아주 강력한 새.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신다면 이와 같은 우리에게 힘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렵고 힘들어도 우리는 그것을 뚫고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침체가 아니라 지속적인 향상의 삶을 살아가기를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축복하시는 겁니다. 2월은 더욱더 2018년 새해를 날아오를 수 있는 그런 준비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1월이 어쩌면은 시간 가는지 모르고 그냥 지나갔다면 이제 2월부터는 단단히 붙잡고 나갑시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요, 하나님께 붙들린 삶을 살아가면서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주시는 그 축복을 받아서 우리의 삶이요 날마다 승리하는 귀한 삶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앙망한다는 뜻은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자기의 요구나 희망이 실현되기를 우러러 바라보는 모습을 말합니다. 말하자면 여호와를 앙망한다는 말은 뭐냐면 하나님께 나의 희망과 나의 삶을 실현되기를 어떻게 소망적으로 기대하면서 바라보는 것을 말합니다. 2월에는 정말로 주님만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께 공급받는 귀한 축복된 삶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바라봐야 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일까요? 그 첫째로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금번영이 지은 천로역정을 읽으신 분도 있겠지요. 거기에 내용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절망이라는 거인이 있었습니다. 그 거인이 크리스찬이 붙잡혀 의심의 성에 끌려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크리스찬은 절망이라는 거인 앞에 끌려가지고 의심의 성 안에 땅굴 감옥에 갇히게 되죠. 밖을 보니까요, 시체들 뿐이었습니다. 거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시체가 되기 전에 여기서 나가지 못한다라고요. 크리스찬은요, 그런 상황에서 고민하며 괴로워하면서 잠시 생각하다 보니까요, 자신 품 안에 약속이라는 열쇠가 있었습니다. 그 열쇠가 있음을 깨닫고요, 이 열쇠를 가지고 이제 의심의 성곽을 열어가기 시작합니다. 먼저 앞문을 열쇠를 집어넣고 열기 시작합니다. 드르륵 열렸습니다. 바깥문에 끼었더니요, 바깥문도 열렸습니다. 또 나와서 철제 대문에 끼었더니요, 그 대문도 스르륵 열렸습니다. 그는 그곳으로부터 빠져나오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천로역정의 의심의 거인에 붙잡힌 크리스천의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절망의 생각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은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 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의 열쇠가 있습니다. 변치 않는 약속을 믿을 때 모든 어려움에 닫혔던 것들이요, 2월에는 열릴 줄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20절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으로 말미암아 아멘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에게 뭡니까? 이루어지는 절대적인 약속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2월에는 아멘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함성이 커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이 아침에 할렐루야 할 때 아멘 크게 한번 선포합시다. 할렐루야. 아멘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삶 가운데 예가 됩니다. 오늘 본문 6절 말씀 우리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효과 같으니. 7절 말씀이요. 7절 말씀. 네, 없네요. 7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할렐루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요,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습니까? 그 말씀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란 얘기예요. 주위 환경이 아무리 시들고 넘어지고 절망적이라 할지라도요, 우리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히 변함이 없다는 겁니다. 2월은요, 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나아갈 때 여러분들의 삶이 승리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라. 이 말씀 뭡니까? 영원하신 영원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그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길 때 그 약속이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2월에는 그 여호와를 앙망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봄을 통해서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을 바로 잡게 될 때 성공적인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의 삶이 바쁘게 지내다 보면 때로는 너무나도 속도 내기에 급급해서 내가 정말 잘 가고 있는지, 내가 지금 오늘 삶을 잘 살고 있는지 그 방향조차도 느끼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2월에는요, 방향을 잘 잡읍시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만 달려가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바른 길 걸어갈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월에는 우리의 삶 가운데 분주하고 어려운 가운데도 영원하신 하나님 바라보고 새 힘 얻어서 여러 가지 하나님의 인도함 받아서요, 우리의 삶이 활짝 열려지는 그런 방향으로 힘차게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바라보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일까요? 둘째, 우리 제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땅끝까지 창조하신 하나님. 땅끝까지 창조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봐야 됩니다. 만유인력을 발견한 뉴턴이란 유명한 과학자가 있습니다. 그는 한날 숙련된 기계공에게 태양계 모형을 만들도록 부탁했습니다. 각각의 혹성이요 움직이도록 아주 정교하게 만들었지요. 어느 날 과학자이면서 무신론자인 친구가 찾아와서 그 모형을 봅니다. 태양계 모형을 보고 크랭크를 서서히 돌렸습니다. 모형에 달린 각각의 혹성들이요 다양한 속도로 태양계를 정교하게 돌아가는 그런 모형이었습니다. 친구는 너무 놀랐습니다. 야, 이거 정말 훌륭한 모형이다. 도대체 누가 만들었냐라고 물어봤습니다. 뉴턴은 아무도 아닐세 라고 대답합니다. 이 모양을 누가 만들었는가 하고 재차 친구는 물어봤습니다. 뉴턴은 이건 누가 만든 게 아니고 그냥 물건들이 아무렇게나 해서 만든 모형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과학자는 화를 냈지요. 왜요? 과학자이기 때문에 이건 분명히 누가 만들었다고 생각나기 때문입니다. 자네는 나를 완전히 바보 취급하고 있군 하면서 화를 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정교하고 훌륭한 모양이 어떻게 저절로 만들어질 수 있냐라고요. 뉴턴은 친구의 어깨에 손을 얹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엄청나게 큰 우주의 작은 모형에 불과하다네. 이렇게 간단한 모형도 설계자나 제작자 없이 만들어질 수 없다네. 자네가 주장하는 대로 하물며 이것의 근본이 되는 태양계는 어찌 설계자나 제작자 없이 우연히 생겨날 수 있을까 하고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무신론자였던 친구는요, 그 이후로 아무런 말을 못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심을 강조하신 말씀입니다. 뉴턴은 그의 저서인 프린키피아라는 과학자서가 있는데요. 태양, 혹성, 혜성으로부터 생기는 매우 아름다운 천체는 지성을 갖춘 강력한 실력자의 의도와 통일적인 제어가 있기에 비로소 존재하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단적으로 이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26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성을 드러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무한한 권능과 웅장함이 나타나 있습니다.
하늘을 구름 위에서 보면 비행기를 아마 타고 간 성도들은 아마 하늘을 봤을 겁니다. 얼마나 웅장합니까? 그렇죠? 밤하늘을 수놓은 은하수와 각종 별들을 보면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의 찬양해, 이 찬양의 가사가 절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우주를 창조하신 분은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크고 위대하십니다. 창조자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깨닫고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만이 어떤 지혜도 능력도 초월하는 위대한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2월에는요, 우리는 작고 초라합니다. 아무리 우리가 특출나게 뛰어났다 할지라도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저 미약한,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은 어떠해야 됩니까? 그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영원하신, 정말 땅끝까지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다시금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높고 크심과 절대적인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자에게는 어떤 능력도 우리 하나님 발휘하지 않습니다. 그러나요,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는 피곤한 자에게, 무능한 자에게 새 힘을 공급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2월은 우리가 창조하신 하나님, 나보다 나를 너무나도 더 잘 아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직 주님만 바라봄으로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능력 받아서 하나님이 이루어가심을 체험할 수 있는 복된 성도님들 행복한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일까요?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명철이 한이 없으신 하나님. 명철이 한이 없으신 하나님을 앙망하셔야 됩니다. 리빙스톤이라는 선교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마차로 여행을 하고 있었죠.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가는 사람을 보고 동정하여서 함께 가자고 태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마차가 그 무게를 이기지 못해서 고장이 나버렸습니다. 선교 여행 가야 되는데 선교 여행 계획도 다 무산돼 버렸습니다. 그런데요, 얼마 후에 선교를 가고자 했던 지역에 산적들이 침입해서 주민들을 다 살해하고 납치해 갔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때 리빙스톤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다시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산적들의 침입과 살상과 납치를 미리 내다보시고 무한한 지혜로 백성을 보호하시는 계획을 세우심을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인생이요, 하나님의 통제하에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2월에도 여러분의 인생이요, 내가 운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음을 꼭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늘 행복한 삶을 살 줄 믿습니다. 잠언 16장 9절에서 이와 같이 우리에게 말씀하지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믿으시면 아멘. 더 강조하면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잠언 19장 21절 말씀 읽겠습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할렐루야. 많은 계획이 우리한테 있을지라도요, 그 서는 계획은